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 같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보시는 대로 사람과 물질 그리고 대함과 다룸 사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과 재물을 사람은 섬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물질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말씀합니다. 그 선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해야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향하여 같이 걷고 있는 우리 서로를 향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삶의 기준, 가치, 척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수단으로 마땅히 섬겨야 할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받아들여서 그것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대하는지, 아니면 섬겨야 할 것을 물질로 여겨서 그것을 가치 기준으로 여기고 우리의 삶을 살아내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대하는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인류 역사의 시작에서 화폐가 출현하게 되는 것은 이동 생활을 할 때에는, 유목 생활을 할 때에는 화폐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농경을 시작하고 정착을 하면서 화폐가 필요하게 됩니다. 물품 교환을 통해서, 때로는 금속 화폐를 통해서 이 가치를 정하게 되고 이것을 서로 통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부의 축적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의 축적은 사람이 의도하지 않던, 의식하지 않던 지위를 정합니다. 높고 낮음을 정합니다. 위계를 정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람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부의 축적 자체가 부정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부의 축적이 가득한 사회 속에 살고 있으면, 있게 되면 사람들은 의도하지 않게 섬겨야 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섬겨야 할 돈을 우리 눈에 안경으로 갖게 됩니다. 삶의 정황도 사람도 물질로 해석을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신앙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삶의 모든 것을 해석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대하는 데에 그것 이상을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람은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중심은 물질의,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가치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에도 그 기준을 그 안경 그대로, 물질이라고 하는 안, 안경 그대로 사람을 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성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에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팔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첫 인신매매 사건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십 세겔이라고 해서 정확하게 수치를 표현하고 있는데, 이십 세겔이라고 했을 때는 이 요셉과 이십 세겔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사람과 물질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에 대해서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는 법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히브리인 종 한 사람의 값을 삼십 세겔이라고 했습니다. 종으로 팔렸을 때. 계속해서 레위기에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좀 특별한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희년이라는 제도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과 이십칠 절에는 종으로 팔렸거나 또 돈을 빌렸다가 그것을 갚을 수 없을 때에 대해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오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갚을 수 없어서 또는 그 가지고 있던 전토를 다 팔렸을 때에 그것을 다시 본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얘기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사람이 다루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대해야 하는 귀한 가치를 담고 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 좀 보겠습니다. 신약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출애굽기의 그 제도를 따라서 그의 제자인 유다에 의해서 예수님이 은 삼십에 팔립니다. 이것도 역시 인신매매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람의 가치가 어떠한지를 말씀하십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렇게 말씀하신 그 심중에는 어느 한 사람, 이 땅의 모든 지구, 우주, 모든 것과 상응시킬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 가치가 다룰 수 있는, 때로는 처분해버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으니 하나님을 대하듯 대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신 대로 또 계속해서 성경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 주인은 일만 달란트 빚진 것을 탕감해 주고 그 탕감받은 그 돈과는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목을 잡고 결국은 옥에 가두는 일을 행합니다. 여기서 이 주인이 관심을 갖는 것은 그 돈에 있지 않습니다. 주인과의 관계, 주인이 헤아려 줬던, 사람으로 인정해 줬던 그 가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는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주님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를 정말 잘했다고, 착하고 충성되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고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 뭐냐면, 주님은 다섯 달란트를 받았으니까 다섯 달란트를 남겼으니까 잘했다, 혹은 두 달란트를 받았으니까 적어도 심은 대로 거뒀구나라고 하는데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여기서의 이 주인은 자신의, 자신과 주인 사이에 내적이고 심리적인 관계를 더 중시한 것입니다. 반면 한 달란트 받은 자에 대해서는 본인도 말하지만 주인은 굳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땅에 숨겼습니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이 일에 대한 이 주인의 마음은 이십칠 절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차라리 돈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하면 차라리 이자라도 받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주인은 이자에 관심이 있는 것인가? 아니죠. 그래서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데 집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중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가치는 물질을 어떻게 해서 창출해 냈느냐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과의 관계, 주인과의 사이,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처분해 버릴 수 있는 수단으로서의 가치, 물질보다 주인과 그 달란트를 받아서 무엇인가 해줄 그 사람에게 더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성경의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의 자화상을 볼 때 균형 감각을 잃지 않고 사람과 물질, 이에 대해서 평정심을 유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개혁을 시작하면서 가장 큰 이슈는 돈입니다. 맘몬이라고 하는 신, 이것은 우리에게 최고의 이슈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교회가 놓여있는 상황을 개혁이라고 하는 내시경으로 자세히 들여다봤을 때 기존에 우리가 했던 신앙은 물질에 대한 포기, 하나님께 대한 헌신, 겉모습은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섬겨야 할 참신은 뒤로 한 채 맘몬을 신으로 섬겼던 우리의 모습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 단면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헌신에 있습니다. 누군가는 헌신을 많이 하면 어떤 예배당은 조금 더 다른 예배당에 비해서 그래, 실적이 좋으면, 이런 표현은 죄송합니다만 그 교역자는 때로는 먼 지방에 있다가 이 가까운 곳으로 배치를 되게 됩니다. 가치가 어디 있는 것일까요? 사람에 있을까요? 아니면 돈에 있었을까요? 저는 제가 이 개혁의 여정을 지나면서 시작하면서 가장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 모두는 다른 여러 어려움의 사건이 있지만 이 돈, 물질, 맘몬이라고 하는 것에서 입은 깊은 상처를 과연 해결해낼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시야에서, 우리 마음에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지 않고 우리의 가치관을 좌우하지 않는 그 상황에, 아까 말씀드렸던 평정심의 자리에 우리가 있어서 다시금 어떤 것에도 치우치지 않는 그 중심, 그 저울의 중심을 과연 지켜낼 수 있을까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요즘에 느끼는 것은 그 저 혼자만의 우려일지 모르겠지만 그 우려의 수로 때로는 우리 얼굴 가운데 깊이 패이는 주름처럼 흔적이 남는 것은 아닐까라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동행, 연합, 동역, 이렇게 아름다운 이름 속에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놓여있는 삶, 그리고 같이 이 여정을 걷고 있는 서로를 향해서, 그리고 우리가 놓여있는 삶의 정황을 무엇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있습니까? 옆에 계신 분 한번 눈을 마주 봐 주시겠습니까? 잠시 한번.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주는, 담고 있고 닮아가야 할 존귀한 주체입니까? 아니면 몰간치한 대상으로 다룰 수 있는 그런 돈과 상응, 돈의 가치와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존재입니까?
예배당에 출석만 잘하면 좋은 신자였습니다. 헌금봉투 뒤에 많았었습니다. 붙여진 이름을 따라서 헌금을 내면 좋은 성도였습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하려고 할 때 그래도 큰 돈을 선뜻 내면 좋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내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그랬습니다. 그렇지, 믿음이지. 그래야 믿음이지. 그런데 그 속에, 그 배경 속에는 가치의 기준이 혼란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우선이 아닙니다. 영혼이 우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낼 존귀한 가치 있는 존재로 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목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눈과 우리의 해석은 아니었던 거거든요. 사람을 사람으로 존귀한 동행자의 가치로 볼 때 정말 서로를 향해서 수단화, 때로는 도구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대치 가능한, 교환 가능한 존재가 옆에 계신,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다면 사람과 물질 사이의 가치는 비교할 것이 아닙니다. 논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각자의 욕심에 따라서 수단으로 사람을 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뤄갈 가치 있는 존재로 서로를 여겨줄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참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같이 먼저 그 나라와의 의를 향해서 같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말씀합니다. 이에 대해서 다양한 신학적 혹은 신앙적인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두 주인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물질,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사람과 그 물질 사이에서 다소 제한된 안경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디에 서 있을까요? 지금 우리는 개혁이라고 하는 그 일에 동형, 동행자와 동역자로 있습니다. 우리 서로를 하나님 나라의 의의 가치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적인 존재로 이해하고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해석하고 우리의 삶의 정황을 해석하는 모든 것이 수단화해야 할 물질로 해석하고 투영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물질화해서 다루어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같이 이 여정 훌륭히 맞춰내야 될 사람으로 봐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그 자체가 가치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담고 우리는 사람을 대해서 물질과 같거나 인신매매하듯 물질과 같거나 혹은 그 물질보다 낮은 곳으로 다루지 않는, 처분해버리지 않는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모임에 잘 나오는 것으로 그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붙여진 이름, 헌금 이름 준 봉투마다 들여서 좀 더 나은 성도가 아니라 큰 돈을 내면 좋은, 그렇게 평가하는 교회가 아니라 어느 누구 하나 없이 우리 모두가 은혜 입은 성도 그 자체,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대해야 될 서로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직분이 어떠하든지 남성이든 여성이든 나이를 많이 드셨든 혹은 어린 아이든 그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직분이 어떠하든 나이가 어떠하든지 물질과 돈으로 대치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 여정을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슴 안에 깊이 상처났던 그것으로 우리 눈에 안경을 삼지 말고 그것을 뛰어넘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그 형상대로 지어진 그 사람을 사람들이 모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향해서 이 땅에 먹고 입고 마시는 그 어떤 것보다 지고의 가치를 두어서 그렇게 함께 여정을 훌륭히 맞춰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교회로, 그 성도로, 그 동역자로, 그 동행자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개혁의 여정에 변화되어야 될 다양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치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밀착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라는 곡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의 손이, 사람의 발걸음이 하나님을 앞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늘 고백처럼 주가 하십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교회에, 그리고 나와 우리 서로에게 그렇게 역사하소서 하는 마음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